은혜를 볼륨을 좀 은혜, 남에게 은혜를 끼치기 위해서 앞에 나오신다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앞에 와 계시면요, 준비를 많이 했다가도 제대로 되지 않은 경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보는 것은 다 쉽습니다. 그러나 내가 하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옛날 우리 한자 숙어가 백문이 불여일견이다. 백 번 듣는 것보다는 한번 보는 것이 낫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부흥하고 성장하고 예배를 위한다면 우리가 한번 참여를 해보자는 것입니다. 현장에 참여해보자. 요즘은 그 포스코가 그런 프로그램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부인들을 남편이 근무하는 현장에 이렇게 뭐라고 합니까? 참관, 무슨 말이죠? 뭐라고 말합니까? 가족 견학. 남편이 어느 곳에서 어떻게 일하는지를 보게 하는 것입니다. 쇳가루를 뒤집어 쓰고 용광로에 그 가스가 있는 곳에서 정말 수없이 많은 안전사고가 날 수밖에 없는 그 현장에 있는 남편이 어떻게 일하는지를 한번 보게 하는 것입니다. 집에서 바가지를 긋고 집에서 당신은 아, 또 답답해요. 네. 집에서 당신은 왜 이래? 라고 하는 아내들이 남편이 어떤 환경에서 어떠한 형편에 있는지를 한번 보라는 것입니다. 그 보고 나면 부인들이 낭비를 좀 줄이고 남편에게 바가지를 좀 줄이기도 하고 남편의 기를 많이 살린다고 합니다. 우리 참된교회가 회복되고 부흥하기를 원한다면 한번 현장에 한번 참여를 해보자는 것입니다. 교회학교 예배 시간에 아홉 시 예배에 참석을 해보시고요. 수요일 밤 예배에 참석을 한번 해보시고 새벽 기도에 어떤 말씀을 하고 있는지 한번 참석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아이들이 잘 되기를 바란다면 여러분 아이들 선생님을 한번 만나보세요. 여러분 아이들 학원 선생님들 한번 만나보세요. 여러분들 부모님들이 행복하기를 바란다면 부모님과 한번 전화만 하지 말고 한번 찾아가서 부모님 방바닥도 한번 손을 넣어보시고 부모님들 싱크대도 한번 열어보시고 부모님 지금 무슨 고민을 하는지 한 번쯤 이야기를 해보세요.
누구나 말은 쉽게 합니다. 누구나 판단은 쉽게 합니다. 누구나 평가는 쉽게 합니다. 그러나 한번 그 현장에 참석해 보자는 겁니다. 오늘날 교회 성도님들을 바라볼 때에 이렇게 많이 합니다. 예수쟁이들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문제의식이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요지경인데도 불구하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문제의식이 없어요. 의식이 없어요. 영혼이 없어요. 요즘 우리나라가 어렵습니다. 어렵다 어렵다 하니까 더 어려운 것 같은데요. 진짜 어렵습니다. 이 어려운 나라가 행복하고 좋은 나라 되기 위해서 한번 현장에 한번 가보는 마음도 있어요. 예를 들면 최근에 순천에서도 탄핵 정국을 위해서 대규모 집회를 합니다. 거기에 한번 참석을 해봐요. 우리가 광화문은 가지 못하더라도, 국회의사당에 가보지 못하더라도, 용산 앞에 가지를 못하더라도 티비만 보면서 평가와 판단을 누구나 쉽게 합니다. 그러나 한번 그 현장에 한번 가보세요. 수없이 많은 젊은이들이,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그 은박지 비닐을 뒤집어 쓰고 나라 회복을 위해서 투쟁하는 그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지역에 많은 노조 활동을 합니다. 금속 노조, 그분들이 그 항쟁하는 그 모습을 봐봐요. 누구나 티비를 보거나 신문을 보면서 정보에 의하면 참 활동을 너무 많이 한다, 해도 해도 너무 한다 하지만 그 사람들의 현장에 한번 가보시라고요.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하지 않습니다. 돈을 더 달라고 하는 거 아닙니다. 사람 대접을 해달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에게 인권을 존중해달라고 그들을 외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예배에 참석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과연 어떤 의식을 갖고 있냐는 것입니다. 요즘 티비를 보거나 우리가 소문을 듣거나 우리가 신문을 볼 때 여러 가지 판단과 평가를 합니다. 그러나 그 현장에 한번 가보라고요. 여러분 아이들이 잘 되기를 바란다면 내 아이들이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어떤 친구가 있는지, 어떤 상황이 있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학교 선생님에게 가서 면담도 해보시고 내 아이의 성적을 한번 살펴보시고 여러분들, 여러분 아이들, 친구들을 전화번호를 몇 개나 알고 계십니까?
우리 참된교회가 회복되고 부흥하기를 바란다면 우리 교회 형편이 어떤 형편인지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까? 듣는 소문에 그냥 척하면 삼천리라는 마음으로 우리는 판단해버립니다. 새벽 기도에 어떠한 모습을 갖고 있는지, 수요일 밤에 어떠한 모습을 갖고 있는지, 주일날 아홉 시 예배에 교회 학교가 어떠한 모습을 갖고 있는지를 우리가 한번 참된교회 성도답게 그 현장에 어떤 문제의식을 가지고 사명과 정말 부흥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한번 현장에 참여해 보시고 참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변화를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참된교회도 부흥을 원하고 있습니다. 뭔가 좀 달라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새로운 세상을 지금 맛보고 있습니다. 세상은 급속도로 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자연과 환경과 정치와 경제와 안보의 현장을 갖고 있습니다. 이 세상 속에 교회가 있습니다. 지금 교회는 과연 어떤 모습을 갖고 있는지, 사람 사는 세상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한번 현장에, 현실 속으로 한 번쯤 오늘 이 본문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함께 듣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성경을 보게 되면 십칠 절에 우리가 이 말씀을 듣습니다. 이새가 그의 아들 다윗에게 이르되 지금 네 형들을 위하여 이 볶은 곡식 한 에바와 이 떡 한 덩어리를 가지고 진영으로 속히 가서 네 형들에게 주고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나라가 블레셋과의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은 고함을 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상 숭배하기를 종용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은 쩔쩔매고 있고 사울은 도망쳐 있고 숨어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모두가 나라 걱정하고 있습니다. 나라만 걱정할 것이 아니라 한번 현장에 참여할 수 있, 있도록 하나님께서 다윗을 그 전쟁 현장에 참여하게 합니다. 아버지 이새가 도시락을 싸서 형들에게 갖다 주라 이 말을 듣고 다윗이 그 전쟁 현장에 가게 됩니다. 골리앗이 쩌렁쩌렁 소리를 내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야유하고 조롱하는 그 현장에 다윗이 한번 가보는 것입니다.
이새는 어떤 목적으로 했을까? 아마 자식 걱정해서 이 다윗에게 도시락을 싸서 한번 형들에게 갖다 주라고 했을 겁니다. 다윗은 아버지의 심부름에 의해서 마지못해 그 싸움 현장, 전쟁터에 가게 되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현장에 가지 않고서는 상황을 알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교회가 쉽게 부흥하지 않습니다. 한번 현장에 한번 가보십시오. 다음 세대를 걱정하고 말은 많이 하지만 다음 세대에 한번 참여를 해보시라고. 세상은 왜 이럴까라고 판단하지 말고 그 세상 속에 한번 들어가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를 한번 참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현장에 한번 가보시라고요. 나라 회복을 위해서 다윗은 이스라엘과 블레셋과 전쟁 현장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실을 느꼈습니다. 긴박한 이 전쟁의 참혹한 모습을 보게 되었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성경에 보면 이십삼 절에 이렇게 봅니다. 현장에 봅니다. 그들과 함께 말할 때에 마침 블레셋 사람의 싸움 도두는, 예, 블레셋 사람의 싸움 도두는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 하는 자가 그 전열에서 나와서 전과 같은 말을 하매 다윗이 들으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그 긴박한 전쟁 와중에 골리앗이 등장하고 이스라엘을 능멸하는 것을 다윗은 보고 듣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보고 이스라엘 군들은 모두가 어땠어요? 이십사 절 보게 되면 어땠어요? 두려워하여 도망하였다. 모두가 두려워하고 벌벌 떨고 도망하는 그 전쟁터의 현장을 다윗이 보았습니다. 다윗은 이 현장을 보고 뭘 느꼈을까요? 위기를 느꼈다는 것입니다. 참혹한 전쟁 현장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벌벌 떨고 있고 우상 숭배자 앞에서 벌벌 떨고 있는 현장을 보면서 다윗은 위기를 느꼈다는 것입니다. 충분한 삶의 현장과 실상을 두 눈으로 명확하게 보게 되는 것입니다. 현실을 있는 그대로 다윗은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문제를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제의식을 갖고 다윗은 아마 새로운 비전을 왜 갖지 않겠습니까? 한번 바라는 것입니다. 포스코 직원 부인들이 현장에 한번 가보는 거예요. 당신은 왜 그래? 그 현장에 갔을 때는 달라집니다. 거의 대부분 우신다고 하더라고요. 운다고 합니다. 운다고. 우리 남편이 이런 곳에서 일하구나. 대부분 미안해 한다고. 너무나 어렵게 일하시는 것을 보면서 달라진다고 합니다. 우리 학생들을 보면서 친구들을 보고 선생님들을 만나서 우리 아이가 왜 이럴까? 한번 우리들은 우리 아이들이 잘 되기를 바라고 우리 아이가 잘못되면 누구 때문이라고? 친구 때문이라고 합니다. 현장에 가봐요. 친구 때문이 아니라 내 자식 때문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 아이가 친구 잘못 만나서가 아니라 우리 자식이 잘못된 친구가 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현장에 한번 가보세요. 우리 아이는 좋은 아이야, 특별한 아이야, 공부 잘한 아이야, 착한 아이가 아니에요. 현장에 한번 가보세요. 상상할 수 없는 욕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욕이 안 들어가면 대화가 안 되는 우리 아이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 아이들의 어떤 지능을 알 수 있어요. 우리 아이들의 실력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떤 상황에 있는지를 알 수가 있다고요. 그리고 이 아이들을 대하는 자세가 달라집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어떤 방법을 가져야 될까 하면서 고민을 하고 눈이 열리게 됩니다. 아, 내 아이에 대한 착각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장을 보고 이제 방법을 찾기 위해서 노력하게 됩니다. 이 다윗이라는 사람이 나라의 위기를 직접 현장에 가서 봅니다. 이스라엘 나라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쩔쩔 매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우상 숭배자한테 쩔쩔 매는 현장을 보고서 다윗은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골리앗이 내뱉는 소리를 한번 들어봅니다. 모두가 도망하고 모두가 두려워하는 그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모두가 힘없는 모습으로, 비겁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운 그 모습을 보았습니다. 다윗은 이것을 보고 몹시 분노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분노했다. 다윗은 분명한 하나님과 약속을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다윗은 의지를 내비치는 비치는 모습을 성경에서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십 절을 보게 되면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어떤 대고를 하겠느냐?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하면서 다윗이 분노를 내면서 의로운 자세를 갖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욕하는 말에 다윗은 깊은 모욕감을 느낍니다. 분노를 느끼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진 자로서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부모님을 욕하는 사람이 있다면 진짜 자식은 어떡하겠습니까? 여러분 부모를 욕하는 이웃집에 건장한 청년과 힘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시다. 글쎄요, 비굴한 자식들은 아마 벌벌 떨걸요? 자기 부모를 욕해도 자기 부모를 넘어뜨리려고 있는 사람들 앞에 벌벌 떨고 기죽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자식이 내 부모를 사랑하는 자식이라면, 내 가정을 사랑하는 자식이라면 아마 그런 말을 듣고 치욕을 느끼며 모욕을 느끼면서 아버지를 비하고 어머니를 비하고 내 집안을 비하하는 그런 사람 앞에 비겁하게 두려워서 도망가는 자식이 있다면 이것 문제가 있지 않겠습니까? 문제가 있지 않아요? 그러나 이것을 문제의식을 가지고 대항하는 자식이 있습니다. 비록 어린아이지만, 비록 힘없는 사람이지만 건장한 청년과 힘 있는 사람 앞에 당당하게 대항하는 자식은 살아있는 것입니다. 문제의식을 가지고 대항할 수 있다는 것은, 그것은 이 자식은 부모를 사랑하고 내 가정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 집안을 흔드는 사람에게 대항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상식이요, 이거 정상 아니겠습니까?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형제 자매라면 아버지가 세우신 이 집에서, 아버지에게 기도하는 이 집에서 기도가 끊기고 사람들이 냉랭한 분위기를 볼 때에 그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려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들 딸들이 모여있는 참된 교회라면 지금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지금의 위기를 헤쳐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지금 이 위기 상황을 넘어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정상이요 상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부모를 사랑한다면, 정말 부모를 사랑한다면 부모를 해코지하고 부모를 넘어뜨리는 사람 앞에 대항하지 않는 자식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집이 위기에 처했을 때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주의 백성들이 어찌 가만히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다윗을 봐보세요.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이스라엘을 사랑하기에, 이스라엘을 조롱하고 하나님을 조롱하고 있는 블레셋 장군 다윗 골리앗에게 담대하게 나가는 우리는 다윗을 보게 됩니다. 그 다윗이 이러한 결정을 냈던 것은 현장에 갔기 때문이었습니다. 전쟁터에 갔기 때문이었습니다. 전쟁의 그 상황 속에서 모욕감을 느꼈기 때문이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현장에 가보지 않았습니다. 무안 공항 그 참사로 인해서 슬픔을 당하고 곡소리를 외쳤던 그 유가족들의 그 모습 속에 우리는 가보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용산 앞에 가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판단할 수 있어요. 자, 우리 성도님들, 항운 노조를 하고 시청 앞에서 수없이 많은 금속 노조가 데모를 할 때에 우리는 그들의 삶 현장을 모르기 때문에 판단과 평가를 합니다. 최근에 우리는 미국의 엘에이의 대형 화재를 봤습니다. 어마어마한 화재를 봅니다. 이것은 엄청난 재난이요, 재앙이라 볼 수 있는 그 무서운 화재를 보면서 우리는 걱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화재 현장에 있는 사람들은 우리는 형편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과연 어떠한 감정을 있는지, 어떠한 마음을 갖고 있는지, 어떠한 믿음을 갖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는 요즘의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냥 방관하기보다는 하나님은 참여해 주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현장에 서서 지금의 실상들을 바라보게 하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의지를 갖도록 그곳에 한번 참여해 주기를 하나님께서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 성도님들, 나라가 이 위기에 처해 있는데 이 위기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새벽에 모여서 함께 하나가 되어 기도할 때입니다. 지금 나라가 이 형편에 있을 때에 우리가 수요일 밤에 함께 모여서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다음 세대를 걱정할 때가 아니라 다음 세대를 정말 사랑한다면 주일날 아홉 시 예배에 모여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축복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참된교회 다음 세대 교회학교 아이들이 행복하기를 뒤에서 중보기도 할 때에다가 바로 지금일 줄 믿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다윗이 말로만 아니었어요. 블레셋과 이스라엘과 전쟁에 한번 가서 도시락 들고 한번 가봤지만 거기서 모욕감을 느꼈어요. 위기감을 느꼈어요. 그 살벌한 현장을 보면서 다윗은 고민하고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갔던 다윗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많은 사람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무안공항의 참사 현장에 탄핵 정국으로 인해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영하의 날씨에 큰 도로변에서 비닐을 뒤집어 쓰고 나라가 회복되기를 지금 염원하고 있습니다. 소작농을 위해서 울었던 광해가 아닐지라도 백성들을 위해서 이 나라의 대통령이 세워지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모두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참된교회 성도님들, 영혼이 없는 모습으로 아무 생각 없이 교회에 왔다 갔다 하는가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교회가 회복되고 부흥하기를 소망하고 교회 학교가 부흥하기를 원하는 그 마음이 있다면 한 번쯤은 현장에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만이라도 새벽 기도에 한번 참석해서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우리 병약한 유영수 집사님, 이혁 집사님 안 보여요.
보이지 않는 참된교회 노약자들 위해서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고 기도하실 때일 줄 믿습니다.
아멘.
교회 학교가 텅텅 비어 있어요. 청년들이 잠을 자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청년들을 위해서, 우리 교회 수험생들을 위해서 우리가 말로만 할 것이 아니라 한 번쯤 참여해 보시고 한번 이름을 불러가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 보시기를 않겠습니까?
아멘.
한번 기도해 보세요. 놀라운 일이 생기리라 믿습니다.
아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리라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한 번쯤은 다윗처럼 그 현장에 마지못해 다윗이 갈고 했습니까? 아버지 심부름으로 도시락을 들고 마지못해서 가서 그 삶의 현장을 보고 다윗이 여호와 이름으로 블레셋을 싸워 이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마지못해 어쩔 수 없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새벽에 함께 모여서 기도해 보세요. 이 나라를 지킬 수 있는 대통령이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경제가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아침 아홉 시 예배 한번 참석해 보세요. 여러분 자녀들이 꿈과 비전을 갖게 되리라 믿습니다.
아멘.
문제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참된교회 부흥을 위한다면 우리가 한번 교회의 깊은 현장에 참석해서 주의 뜻을 이룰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